엘 포를 잡을 때에는 요추 사이가 벌어지면은 잡기가 좋기 때문에 베개나 쿠션 같은 것을 아랫배 밑으로 넣어주면은 좋습니다. 에이에스아이에스에 손을 대고 iliac crest의 가장 높은 부위에 선을 그어서 뒤 정중선과 만나는 부분, 이 부분이 엘 포 spinous process가 됩니다. 여기에서부터 한 칸씩 엘 쓰리, 엘 투, 엘 원, 티 트웰브, 티 일레븐, 티 텐 이런 식으로 세어서 올라가면 됩니다. 엘 파이브를 잡을 때에는 아까 잡았던 엘 포에서 한 칸 내려가서 잡는데 sacrum의 base를 확인하고 그 위에서 엘 파이브를 잡으시면 됩니다.